안녕하세요. 저는 우간다 목장의 목원 유태웅이라고 합니다. 전 이제야 만나 교회에 온 지 한 달 반 정도가 되어갑니다. 그런 제가 세례를 받게 된 이유는 전 교회에 오기 전까지 누구에게 기대를 하지 않고 혼자 꿋꿋이 살아가는 방법을 추구했습니다. 하지만 작년에 한 TV 프로그램을 보다가 헌법의 기초에 율법서가 있다는 내용을 듣고 놀라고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 뿌리고 계신 선함에 또 놀라 교회에 대한 호기심이 생겼지만 기회가 없어 교회에 다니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나무를 만나고 나무가 같이 교회에 가자고 했습니다. 왜 내가 교회에 갔으면 좋겠냐는 질문에 나무의 대답은 자기처럼 하나님을 만나서 큰 행복을 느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그 말이 잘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나무를 따라 교회에 와서 느꼈습니다. 처음 온 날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선함을 나누는 느낌을 받아 이래서 교회에 데려오고 싶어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점점 교회에 올수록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그러다가 목장에 참여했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 만나는 모임이 아니고 서로를 위하고 보듬어 주려는 만남이 너무 좋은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또한 세례를 받기로 마음을 정하고 예수영접 모임을 듣는데 굉장히, 굉장히 간단하고 좋은 방법으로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다는 것이 제일 크게 다가왔습니다. 제가 교회에 처음 갔을 때 크게 반겨준 승현이 형, 승일이 형, 진우 형, 슬기 누나와 승수 전도사님, 그리고 목장에 갔을 때 반겨주던 목원들 다들 감사합니다. 덕분에 교회에 잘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교회에 왔을 때 받은 선한 마음들을 기억하며 지금 이 자리에 있는 분들에게도 항상 행복이 있고 주님이 축복해 주시는 하루하루가 찾아오길 기도드리며 살겠습니다. 예수영접 모임 전부터 세례를 받기까지 저를 잘 지도해 주신 담임 목사님께 감사드리고 저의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